이창호 씨 목소리 있습니다. 그래서요. 그래서 어떻게 된 겁니까?
그래서 저희가 HISTORY라고 데뷔하는 신인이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그게 누구냐고.
예, 예.
<laughs>
이 친구 뻥뻥 터지는데? 말만 해도 뻥뻥 터져요. 이따 개인기 뭐 할 거예요?
저 일단 먼저 말씀드린 스컬 선배님.
스컬.
네.
그거 하나 하시고, 그냥 본인 목소리 좀 톤만 높여서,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요. 이거 한번 이따가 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셨죠?
알겠습니다.
무조건 내가 볼 때 이 노래 나가요. 본인 노래 나갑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거 하시면.
파이팅!
우리 시영 씨는요, 한 2년 전에, 여러분들 근데 목소리는 이렇게, 뭐 이렇게 귀엽고 그렇지만, 마스크는 장난이 아니에요. 얼굴은, 외모는 카리스마 있으면서 한 2년 전에 얼짱으로 방송 출연했고, 자그마치 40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합격을 했다고 얘기 들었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우. 네.
어떻게 된 얘기인가요?
아, 이게 학교를 마치고 <laughs>
야, 이 친구 재밌네.
그렇게 이상한가요?
아니요. 지금 영스 고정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재미난 코너로. 예, 예.
네.
그랬는데요.
이제 집에 가고 있는 도중에 전화가 와요. <laughs>
누구한테 와요?
누구한테요?
전화가 와요.
그 방송 프로그램 관계자분께서 전화가 와서 무슨 이런 프로그램에 합격이 됐다.
오.
서울로 올라와서 오디션을 봐라.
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서울로 올라와서.
네. 제가 부산 사람이거든요.
고향이 어디예요? 아, 편하게 얘기해요.
아, 그럴까요?
그럼요, 전국 방송입니다. 부산 그런 시민들이 얼마나 섭섭해하겠어요. 우리,
사투리로
편하다,
예,
편하다.
편하다.
가족인데. 그래서요. 그래서 어땠는데?
그래가지고요.
예.
딱 전화를 받았는데 오라고 하는 거예요.
받았는데.
그래가지고 저 처음 듣는 얘기라고.
오, 4000대 1 뚫었다고.
아니, 처음 듣는 얘기라고 일단 하고 뭐 확인 드리고 다시 연락을 드리겠다 했는데 동생한테 딱 연락을 했어요. 근데 동생이 그 프로그램에 제 민증을 도용을 해가지고 가입을 해서 신청을 했던 거예요.
예. 네네네.
그래서 아, 나 이거 못하겠다라고 했는데 아버지께서 너 이런 것도 못하냐. 너 그래가지고 되겠냐.
예, 예.
멋있는 아버님.
지금 아직 토크의 절반도 안 끝난 건가요?
자극을 거의 다 왔습니다.
아, 거의 다 왔어요.
아, 네네.
오케이, 좋습니다. 시간 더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랬는데요.
아, 그래서 아, 해보겠다 하고 도전을 해서 합격이 됐습니다.
야.
결론은
그냥 도전해서 합격했습니다 라고만 얘기해도 되는데 전화가 와서 동생이 전화를 받고 아버지가 너 이거밖에 못하냐 해서 알겠습니다.
네.
저도 해보겠습니다. 해서 도전을 했어요. 합격을 했다. 좋습니다. 아, 우리 시영이 여러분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목소리는 굉장히 귀엽고 재미난데 외모는 굉장히 카리스마 넘치고 굉장히 멋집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재호 씨로 넘어갑니다. 재호.
네.
다른 멤버들과 다르게 HISTORY 처음 공개되는 멤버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HISTORY 그 멤버들이 이제 시간대별로 공개가 됐잖아요.
네. 네.
네.
처음 그러면 우리 재호 씨가 공개가 된 건가요?
아니요, 저는 네 번째로 공개가 됐어요.
네 번째로.
네.
좋습니다. 예.
네.
왜냐면 우리 그 다른 분들은 이제 활동들을 쭉 하셨는데, 활동이 그쵸? 없었죠?
네, 한 번도 없었어요.
한 번도 없었고, 이 HISTORY만 준비하다가 빡 나왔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한 번 있었어요, 한 번.
뭐야?
그 잔혹동화 할 때 경일이 형은 주인공이었는데 전 뒤에서 탈을 쓰고 <laughs> 춤을 췄어요.
예. 예. 아, 연습생 가수 이제 준비생인데 탈을 쓰고, 그건 딴 사람 시켜도 되는데.
네. 네. 그니까요.
다비치의 노래 둘이서 한 잔에 한잔 하면서 우리가 좀 깊은 얘기, 슬픈 얘기, 힘들었던 얘기 좀 나눠볼게요.
네. 네.
네.
커피 한 잔 해. 홍대 앞에서 여자 혼자서 밤늦은 시간에 커피 한 잔해. 커피 한 잔 해. 언젠가 둘이서 들렀던 이곳에 이젠 나 혼자서 커피 한 잔 해. 그 한 잔 속에는 쓰디쓴 너와의 추억이 있어. 그 한 잔만으론 아직 널 잊을 수 없을 것 같아. 술이나 한 잔에 이 마음처럼 독해 빠진 술이나 한 잔에 이 마음을 내게 되돌려줄 술이나 한 잔에 그러다 네가 취해버리면 날 안아줄까, 내게로 돌아올까. 밤이 새도록 술이나 한 잔에. 오늘도 생각나 그때 그 자리에 정승 떨면서 여전히 혼자서 오늘도 한잔해. 그 한 잔 속에는 쓰디쓴 우리의 추억이 있었고 한 잔만으로 아직 널 잊을 수 없을 것 같아. 술이나 한 잔에 네 마음처럼 독해 빠진 술이나 한 잔에 네 맘을 내게 되돌려줄 술이나 한 잔에 그러다 취해버리면 날 안아줄까, 내게로 돌아올까. 밤이 새도록 술이나 한잔해. 이별보다 쓰지 않은 술 한 잔으로는 너를 보낼 수가 없을 것 같아. 오늘만 와줄래. 붙잡지 않을게. 술이나 한잔해. 돌아오라고 하지 않을게. 술이나 한잔해. 안아달라고 하지 않을게. 술이나 한잔해. 오늘을 기억하지 못하게 취해버리면, 너를 비워버리면 그댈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마지막으로 둘이서 한잔해.
자, 계속해서 HISTORY의 재호 씨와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네.
다비치의 노래 둘이서 한잔해 듣고 왔는데, 강민경 씨 어때요?
완전 이뻐요.
봤어요, 실제로?
네.
어땠어요? 딱 보자마자.
여신 포스가 네, 보자마자 빛이 나는데.
아, 장난 아니에요. 왜냐면, 다른 분들은 이제 연예인분들도 활동하면서 이제 보고, 카메라 앞에도 서보고 이랬는데, 우리 재호 같은 경우에 이제 처음이거든요.
네. 네.
어디, 강민경 씨 걸어올 때 막 떨렸어요. 막 두근두근.
네, 막 말을 걸고 싶은데 걸지 못하겠더라고요. 말을 걸고.
뭐라고, 만약에 허락이 된다면 뭐라고 말을 걸고 싶었어요?
안녕하십니까. 팬입니다. 이 말 한마디 해보고 싶어요.
탈락. 예.
<laughs>
예, 그래요.
둘이서 한 잔해 이런 거야지.
아! 그런 게
그럼요.
둘이서 한 잔, 둘이서
있었네.
아, 우리 또
한 잔해.
둘이서 한 잔에.
치명적인 막내네. 예. 연습 기간이 한 몇 년 정도 우리 재호 씨 같은 경우에는?
저 한 3년 반 좀 넘었습니다.
아이고, 고생 많이 했네요.
네.
예. 그러면 연습, 아이유 씨랑도 같이 연습을 했겠네요. 그쵸?
아니요, 저 왔을 때는 아이유 선배님은 네, 데뷔해서 부활동하고 있을 때, 네.
데뷔. 부할 때. 아, 그럼 같이 연습했던 멤버 중에 기억나는, 지금 데뷔했던.
데뷔했던 그 블락비의 재호 형, 네, 재호 형 씨 같이 연습생활 했어요.
아, 재호 씨도 같이 연습 생활을 했었고. 그래요. 사전 공개 트레일러에 보면 재호 씨가 여자를 위해 돈을 아끼지 않고 매규 매규 결제를 하는 부의 상징으로 나오는데요.
네.
실제로 여성에게 쓴 돈 중에 최고액은 얼마입니까, 우리 재호?
제가 철없을 때 20만 원, 네.
네, 저럽니다. 뭐 사줬는데요?
커플링이요.
커플링. 20만 원.
<laughs> 20만 원.
싸게 샀네요, 그래도.
<laughs> 그때 당시엔 되게 큰 돈이었거든요. 네, 아버지 몰래 제 통장에 돈을 꺼내.